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국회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국민의힘 국회의원 김민전입니다. 이재명 정부는 회복과 성장을 내세우며 출발했습니다. 그러나 100일이 지난 현재 잃어버린 30년을 걱정하시는 분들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노란봉투법, 더 센 상법, 중대재해처벌법뿐만 아니라 미국과의 관세 협상 지연 혹은 실패로 인해 기업의 엑소더스가 심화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어렵던 취업 시장은 아주 꽁꽁 얼어붙고 있습니다. 네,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총리 나와주시죠. 네, 이재명 대통령은 반중 시위에 대해서 이것은 표현의 자유가 아니다, 깽판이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요. 총리 동의하십니까?
아마 그렇게 표현할 만한 어떤 혐오적인 행동이나 또는 행위 이런 것이 있었던 부분을 지적한 것일 것이다. 알고 있습니다.
네, 그런 게 어떤 게 있었을까요?
그것을 제가 직접 보지는 못했는데요. 제가 그와 유사한 것을 마침 제가 제 지역구가 와서 한번 그러한 단체들이 와서 유사한 시위를 한 것을 제가 보고 듣고 한 적이 있었습니다.
네, 좋습니다.
거기서는 굉장히 극단적인 형태의 어떤 폄하 또는 폭력적인 모습 이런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네, 뭐 폭력적인 모습이다 이렇게 말씀 주셨는데요. 사실 지금 현재 반미 시위도 진행되고 있는 거 아시죠? Yankee go home, 뭐 트럼프 대통령의 얼굴 사진 찍기, 미국 성조기 찍기 등이 진행되고 있는 것은 알고 계실 것입니다. 그런데 이 반미 시위에 대해서는 왜 아무 말씀 없으신가요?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그 반중 시위에는 그 실제로 상인들이 영업행위를 하고 있는 명동에서 그 상인들이 굉장히 곤혹스러울 정도의 상황이 연출된 것이 있었기 때문에 그것이 상행위라든가 영업과도 굉장히 영향을 미친다 하는 차원에서 그것을 지적한 것입니다.
네, 좋습니다. 반미 시위 역시도, 네, 반미 시위 역시도 여러 가지 상행위에 영향을 주는 것은 사실이고요.
말씀하셨던 반미 시위 외에도 우리 사회에서 펼쳐지고 있는 많은 시위들이라든가 정치적인 표현의 자유에 대해서는 최대한도로 규제되지 않는 것이 좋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적어도 반중 시위나 반미 시위나 동시에 이것이 상인들의 민생에 영향을 주지 않는 범위 내에서 표현의 자유가 지켜져야 한다.
네.
이렇게 말씀하시면 오해의 여지가 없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네, 좋으신 말씀입니다.
단순히 반중 시위에 대해서만 깽판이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니까 미국도 오해하지 않겠는가. 저는 이 관세 협상이 잘 되고 있지 않는 이유 중에 하나는 미국이 여러 가지 오해를 하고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 중에 하나도 이런 모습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다음,
적어도 지금 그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여러 가지 문제가 그동안 쌓였습니다. 미국인 6명에 대한 체포, 오산 공군기지에 대한 압수수색 등이 다 모여서 또 이런 일들이 만들어지지 않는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요.
네, 정상회담 자체에서 직전에 있었던 오해도 풀렸던 것을 또 보셨을 것입니다.
제가 다른 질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대만 올해 2분기 실질 GDP 성장률 알고 계십니까?
우리를 넘었다 지금 이렇게 듣고 있습니다.
2분기의 성장률이요.
대만의 2분기 GDP 성장률 말씀해 주십시오.
네.
네, 8%입니다. 우리하고는 굉장히 격차가 커졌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고요. 대만과 우리는 네 마리의 아시아의 용이었습니다만은 4만 불 고지를 대만이 먼저 가지 않겠는가 이렇게 지금 예측들이 되고 있습니다. 대만의 경제가 이렇게 성장하는 이유는 뭐라고 생각합니까?
글쎄요, 한 가지 어떻게 규정할 수가 있겠습니까? 원래부터 가지고 있었던 저력도 있을 것이고 대만이 지금 가지고 있는 반도체 경쟁력도 있을 것이고 여러 가지가 있을 것 같습니다. 더 좋은 분석해 주신 것이 있으면 또 말씀 주시면 참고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여러 가지 저력이 있을 것이다 이런 말씀 주셨는데요. 대만의 투개표 제도에 대해서는 아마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우리 20대가 가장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투개표 제도가 대만의 제도입니다. 당일 투표하고 현장에서 투표하자마자 개표하고 그 개표에도 누구나 관람할 수 있어서 여기에는 조작이나 음모론이 끼어들 여지가 전혀 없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본다라고 하면 혹시 이런 제도를 우리도 좀 도입해서 이 선거와 관련해서 계속해서 문제가 일어나는 걸 좀 막을 생각은 없으십니까?
글쎄요, 지금 이미 대한민국의 투표 시스템에 대해서 음모론 이건 어떠건 이러저러한 차원에서 문제를 제기하는 것은 별 근거가 없다고 다 정리가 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굳이 저것을 도입할 상황은 아니지 않는가 생각을 합니다.
네, 국제적으로도 문제 제기들이 있는 것은 사실이고요. 뿐만 아니라 이렇게 깔끔하게 해서 어떤 음모론도 사라지지 않을 정도로 투명하고 공정하게 한다라고 하면 불필요한 마찰과 정치적인 갈등은 줄어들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합니다. 흔히 어저께 구윤철 장관도 부총리도 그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성장은 요소 투입에 비례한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물적, 인적 요소 투입을 더 많이 할수록 성장한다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그거 이외에도 굉장히 중요한 게 있습니다. 사회적 신뢰가 높을수록 같은 요소 투입에도 더 많은 성장을 가능하게 한다 이런 얘기이고요. 우리 젊은 세대들이 대만과 같이 좀 투명하고 공정한 투개표 제도를 도입하자라고 하는 것은 우리 사회가 좀 더 성장할 수 있고 신뢰받는 사회로 가자 이 얘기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동의합니까?
네, 전적으로 공감하고 바로 그것 때문에 사회적 신뢰를 국내적으로 파괴하다시피 했던, 사실상 파괴해서 나락에 빠뜨렸던 상황으로부터 우리 모두가 같이 어렵게 지금 헤쳐나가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좋습니다. 그 나락의 원인 제공자는 또 누구이냐 이렇게 얘기하면 얘기는 달라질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고요.
그거는 별로 달라지지 않습니다.
제가 여기에 대해서 논쟁하면 시간이 없기 때문에 계속하지는 않겠습니다. 혹시 구축 효과란 얘기 들어보셨습니까? 무슨 얘기입니까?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시면 제가 듣겠습니다.
네, 사실 어저께 구연출 장관이 얘기하시는 가운데에서 요소 투입을 하면 성장하기 때문에 정부가 예산을 적극적으로 사용할 수밖에 없다 이제 이런 얘기를 하는데요. 일반적으로 구축 효과라고 한다면 정부가 빚을 내서 돈을 쓰면 쓸수록 기업들은 투자할 수 없고 이로 인해서 성장이 안 된다라고 하는 게 구축 효과다 이렇게 얘기 드릴 수가 있고요. 대만의 경우에는 국가 부채율이 29%밖에 안 된다라는 얘기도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보면 우리 저력에 있어서 앞으로 치고 나갈 수 있는 저력이 상당히 크다 이런 얘기도 드릴 수가 있을 겁니다. 또 다르게 얘기한다라고 하면 정부가 빚을 내서 투자한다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큰 위험이 있을 수 있는가 하는 얘기이기도 하다 이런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주신 그 부채 문제에 대한 걱정은 충분히 이해하고 또 공감합니다. 그러나 현재의 상황에서 저희들이 성장을 위한 투자를 해야 한다는 것도 충분히 이해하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 성장을 위한 투자가 빚을 내서 하게 되면 이자 갚느라고 이자율은 올라가고 기업은 더 높은 이자율을 내게 되고 이로 인해서 기업이 투자를 하지 못한다라고 하는 게 구축 효과다 이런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네, 이런 맞겠지만
자, 좋습니다. 지금 화면 보시면요. 유럽의 젊은이들 그리고 또 아시아의 젊은이들이 시위하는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전 세계의 젊은이들이 시위 대열에 나서고 있다 이렇게 얘기 드릴 수가 있습니다. 유럽의 젊은이들은 주로 반이민 시위를 하고 있고요. 아시아의 경우에는 네팔을 비롯해서 인도네시아 등에서는 반중 시위를 하고 있습니다. 반이민 시위 왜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근본적으로는 세계 여러 나라에서 가지고 있는 경제적인 어려움이 여러 가지 시위의 바탕에 깔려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경제적 어려움이라고 하면 결국 실업률 등이 거기에 깔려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을 텐데요. 젊은이들이 분노하는 것은 단순한 실업이 아니라 우리의 문화가 깨어진다. 우리가 만들어온 사회 시스템이 이민자들 때문에 깨어진다. 우리가 과연 이 땅의 주인으로 계속 살 수 있는가? 이에 대한 문제의식이다. 이렇게 얘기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보면 우리나라 젊은이들이 반중 시위하는데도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있다. 이런 얘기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과연 우리가 계속해서 이 땅의 주인으로 살아갈 수 있겠는가? 혹은 내가 내 자식들이 이 땅의 주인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 이에 대한 문제의식이 그 뒤에는 있다. 이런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우리 사회에서 펼쳐지고 있는 여러 가지 중에 일부의 예를 들어 반중 또는 혐중과 관련된 것을 우리 사회 또는 우리 청년들이 가지고 있는 문화적 자부심, 국가적 자부심, 미래에 대한 자부심, 이것을 가지고 전 세계와 교류할 수 있는 자부심 이라는 것을 별로 생각하지 않고 특정 국가에 대한 문제로 좀 좁혀서 보는 것은 우리 청년이나 우리 사회의 잠재력을 너무 낮게 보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러나 또 그것이 현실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고요. 지금 우리나라에서 중국인들이 소지하고 있는 토지의 비율 그리고 그 숫자 아주 빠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이 젊은이들에게 두려움을 주는 것이다. 내가 이 땅의 주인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 하는 두려움을 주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 드릴 수가 있는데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우리나라의 부동산 제도의 경우에는 오히려 외국인에 대해서 특혜를 주고 한국인에 대해서는 역차별을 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 드릴 수가 있습니다. 왜냐라고 한다면 그것은 바로 우리 한국의 부동산 제도가 가구 중심의 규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외국인들은 가구가 확인되지 않아서 이 부동산 관련된 세금을 훨씬 더 싸게 대출도 훨씬 더 용이하게 내고 있다. 이런 것이 젊은이들이 문제의식을 가지는 이유이다. 이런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지금 표 보시면 전 세계에서 외국인이 주거 부동산을 취득하는 것을 얼마나 어렵게 하고 있는가 하는 거 보실 수가 있는데요. 중국은 물론이고 호주, 캐나다, 뉴질랜드, 싱가포르 할 거 없이 당분간 주택을 아예 사지도 못하게 하는 나라들이 상당수 있다. 이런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최근에 실거주해야지 된다라고 하는 규제를 만든 것으로 알고 있는데 그것은 사실 쉽게 뛰어넘을 수가 있기 때문에 세제에 있어서도 내국인에 대한 역차별을 해소해야 된다. 거기에 좀 앞장서 주시라라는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지금 주신 말씀과 관련해서는 우리가 특별한 역차별이 다른 나라에 비해서 과하게 있는 것처럼 오해될 수도 있는 부분이 있어서 조금 이렇게 포괄적으로 말씀 주셨기 때문에 그와 관련한 현황을 정리해서 관련 부처에서 직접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차별이 뭐 있는 저 자료는 공식적인 자료입니다. 제가 만든 자료는 아니고요. 그래서 다른 나라들이 왜 그러면 외국인에 대해서 주거 부동산 소유를 하지 못하도록 막고 있는 규제들을 자꾸 하고 있느냐라고 하면 바로 이 땅의 주인이 누가 될 것인가에 대한 두려움이 있는 것이다. 그뿐만 아니라 부동산 가격의 지나친 상승 이런 것들에 대한 두려움이 있기 때문에 저런 규제를 하는 것이다. 소위 민주주의 국가라고 하는 나라들도 저렇게 하고 있다. 이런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제가 대정부 질문을 거의 빠지지 않고 계속 앉아 있었는데요. 총리가 가장 많이 쓰신 단어 중에 하나가 국민주권정부란 단어 가장 많이 쓰셨습니다. 국민주권을 발휘하는 기제 어떤 게 있을까요?
저희가 국민주권정부라고 할 때는 첫째는 기본적인 철학을 말씀드리는 것이고, 일상적으로
제가 간단한 걸 물었습니다. 철학을 물은 건 아니고요. 선거권의 행사가 국민주권을 발휘하는 가장 대표적인 기제이다. 이렇게 얘기 드릴 수가 있는데요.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지방선거에서 외국인에 대해서도 선거권을 주고 있습니다. 이런 나라 있는 거 아십니까? 들어보셨어요?
제가 다른 나라의 경우를 얼마나 많은 나라에서 그렇게 행해지고 있는지는 알지 못하지만은 우리는 많은 토론을 거쳐서 지금 이 자리에 앉아 계신 여야 의원님들 그리고 그 이전에 선배들의 오랜 토론을 거쳐서 현재 지방선거에 도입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 당시에는 제1 교민들에 대해서 일본에 있는 우리 교민들에 대해서 일본이 투표권을 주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서 시작한 것은 사실입니다만은 결과적으로 보면 그렇게 되지 않았고요. 전 세계에서 우리가 외국인 주권을 인정하는 유일한 나라가 되고 있다. 상호주의도 존재하지 않는 상황에서 일방적으로 주고 있는 유일한 나라가 되고 있다. 이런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여기에 사실 동영상이 플레이가 안 되더라고요. 제가 좀 보여드리고 싶었는데요. 그래서 사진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우리 여의도 대통령으로 불리시는 정청래 대표가 중국으로 선거 유세 하는 겁니다. 이렇게 외국인 주권이 강화되면은 이제 우리가 중국어뿐만 아니라 다양한 언어를 해야지 선거 운동에 나설 수 있는 시대가 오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조차도 하게 됩니다. 시간이 많지 않아서 총리가 17차례에 걸쳐서 북한을 방문한 것이 이것이 위법이냐 이런 말씀을 하셔서 이에 대한 얘기를 좀 드리겠습니다. 위법은 아닙니다. 드러난 위법은 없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뭐냐라고 하면은 우리 최교진 장관의 경우에는 온갖 것에 본인의 의견을 다 얘기하신 분이지만 박왕자 씨의 총살 사건이 있고 난 이후에 단 어떤 위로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이게 문제입니다. 뿐만 아니라 2018년 그의 선거 팜플렛을 보게 되면은 학생들의 대북 교류를 강화하겠다. 이때 2018년은 바로 2017년에 오토 웜비어 사건이 있고 난 이후입니다. 바로 학생들의 안전, 교사들의 안전이 위협받을 수 있는 사건 당시였습니다만 이에 대한 말은 이런 방구도 없이 대북 교류를 강화하겠다 이런 얘기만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최교진 장관은 본인이 1984년에 의식화 교육을 했다는 이유로 해직된 해직 교사이기도 합니다. 뿐만 아니라 그가 한 발언 가운데에는 반공의식 때문에 통일 교육을 할 수 없다 이런 얘기조차도 있습니다. 반공이 아니면 공산주의나 중립주의 통일을 하겠다는 얘기인지 저는 이해할 수 없습니다만 그런 얘기도 한 바가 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총리의 형이 미군만 없었으면 사회주의 모범 국가가 되었을 것이다. 미군정만 없었으면 사회주의 모범 국가가 되었을 것이다 하는 얘기에 대해서 공감한다라는 얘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이러니까 우리가 17차례 방북에 대해서 걱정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이 교육감으로 있을 때는 세종시 전교조 지부와 협약을 맺었고 그 협약의 내용을 본다라고 하면 바로 시험 보지 않겠다. 이런 협약들을